열왕기하 팔 장. 전에 엘리사가 죽은 아이를 살린 일이 있었는데 그 아이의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었다. 그대는 가족을 데리고 이곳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서 사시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기근을 명령하셨으니 기근이 칠 년 동안 계속될 것이오. 여인은 거룩한 사람의 말대로 그곳을 떠났다. 그녀와 가족은 칠 년 동안 블레셋 땅에서 외국인으로 살았다. 그러다가 칠 년이 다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왔다. 여인은 곧바로 왕에게로 가서 자기 집과 밭을 돌려달라고 청했다. 왕은 거룩한 사람의 종인 게하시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이었다. 엘리사가 행했다는 큰 일들을 내게 말해보아라. 그래서 게하시가 죽은 자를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그때 엘리사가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나타나 자기 집과 농지를 돌려달라고 청한 것이다. 게하시가 말했다. 내 주인인 왕이시여, 이 여인이 바로 그 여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엘리사가 살린 그 아들입니다. 왕이 그 일을 자세히 알고 싶어 했기 때문에 여인은 그 이야기를 왕에게 들려주었다. 왕은 한 관리에게 명령하여 그 여인을 돌보게 하고 이렇게 말했다. 이 여인의 재산을 모두 돌려주고 여인이 떠난 때부터 지금까지 그 농지에서 거둔 모든 수익도 함께 돌려주어라. 엘리사는 다마스쿠스로 갔다. 그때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어 있었는데 거룩한 사람이 성읍에 와 있습니다 하는 말이 그에게 전해졌다. 왕이 하사엘에게 명령했다. 선물을 가지고 가서 거룩한 사람을 만나시오. 그를 통해 제가 이 병에서 낫겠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쭈어 보게 하시오. 하사엘이 가서 엘리사를 만났다. 그는 자기가 알고 있는 다마스쿠스의 모든 고급 물품을 가져갔는데 낙타 사십 마리에 실을 만큼의 양이었다. 그가 도착해서 엘리사 앞에 서서 말했다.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여기로 보내어 제가 이 병에서 낫겠습니까? 하고 당신에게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엘리사가 대답했다. 가서 왕께서는 살게 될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고 전하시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셨는데 사실 그는 죽을 운명이요. 그러더니 엘리사는 하사엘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그의 마음을 읽었다. 하사엘은 속내를 들킨 것 같아 고개를 떨구었다. 그때 거룩한 사람이 눈물을 흘렸다. 하사엘이 말했다. 내 주인께서 어찌하여 우십니까? 엘리사가 말했다. 그대가 장차 이스라엘 자손에게 무슨 일을 행할지 내가 알기 때문이요. 그들의 성을 불태우고 젊은이들을 살해하고 아기들을 메어치고 임신부들의 배를 가를 것이요. 하사엘이 말했다. 개보다도 나을 것이 없는 제가 어찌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지른다는 말입니까? 엘리사가 말했다. 그대가 아람 왕이 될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보이셨소. 하사엘은 엘리사를 떠나 자기 주인에게 돌아갔다.
왕은 엘리사가 뭐라 했소 하고 물었다. 그가 왕께서는 살게 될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튿날 누군가가 무거운 이불에 물을 흠뻑 적셔서 왕의 얼굴을 덮어 질식시켜 죽였다. 그리고 하사엘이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오 년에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다. 그는 서른두 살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이스라엘 왕들의 삶을 따랐고 아합 집안과 결혼하여 그 가문의 죄를 이어갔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종 다윗을 생각하여 유다를 선뜻 멸하지 않으셨다. 다윗의 자손을 통해 등불이 계속 타오르게 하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여호람이 다스리는 동안 에돔이 유다의 통치에 반기를 들고 자신들의 왕을 세웠다. 그래서 여호람은 전차 부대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다. 에돔에게 포위되었지만 여호람은 한밤중에 전차병들과 함께 전선을 뚫고 나가서 에돔에 큰 타격을 입혔다. 그러나 보병들은 그를 버리고 도망쳤다. 에돔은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유다에 반역하고 있다. 작은 성읍인 립나도 그때 반역했다. 여호람의 나머지 생애와 시대, 그의 통치에 대한 기록은 유다왕 연대기에 남아있다. 여호람은 죽어서 다윗성의 가족 묘지에 묻혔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십이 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유다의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했다. 아하시야는 스물두 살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밖에 통치하지 못했다. 그의 어머니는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 아달랴다. 그는 아합 가문이 행한 대로 살고 다스렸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의 길을 이어갔다. 결혼이나 죄 짓는 것으로도 아합 가문과 한통속이었다. 그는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연합하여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 왕 하사엘과 전쟁을 벌였다. 활 쏘는 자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혔다. 요람은 하사엘과 싸우다 입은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이스르엘로 물러났다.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는 병상에 있는 아합의 아들 요람을 문병하러 이스르엘로 갔다. 구 장. 하루는 예언자 엘리사가 한 예언자 수련생에게 명령했다. 너는 기름 한 병을 준비하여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님시의 손자요 여호사밧의 아들인 예후를 찾아라. 그를 찾거든 동료들로부터 불러내어 뒷방으로 데리고 들어가 기름병을 꺼내 그의 머리에 붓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 하고 말하여라. 그러고 나서 문을 열고 속히 거기서 도망쳐라. 잠시도 지체해서는 안 된다.
그 젊은 예언자가 길르앗 라못으로 갔다. 그가 도착해보니 군 지휘관들이 모두 둘러앉아 있었다. 그가 말했다. 장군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예후가 말했다. 우리 가운데 누구를 말하는 것이요? 바로 장군님입니다. 예후가 일어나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 젊은 예언자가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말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너의 임무는 너의 주인인 아합 가문을 치는 것이다. 내가 나의 종 예언자들이 죽임당한 일, 이세벨이 하나님의 모든 예언자를 죽인 일을 되갚아 줄 것이다. 아합 가문은 모조리 망할 것이다. 그 딱한 무리를 내가 모두 없애버릴 것이다. 내가 반드시 아합 가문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가문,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 가문과 똑같은 운명을 맞게 할 것이다. 이세벨은 죽어서 이스라엘 넓은 들판에 있는 개들에게 먹힐 것이요 땅에 묻히지도 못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그는 문을 열고 급히 도망쳤다. 예후가 자기 주인의 지휘관들에게로 다시 나가자 그들이 물었다. 별일 없소? 그 미친 녀석이 그대에게 뭘 원하는 거요? 그가 말했다. 그런 부류의 인간들이 하는 말은 그대들도 잘 알지 않소. 어물쩍 넘어갈 생각 마시오. 그들이 말했다. 무슨 일인지 우리에게 말해보시오. 예후가 말했다. 그가 내게 이러저러하게 말하더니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 하더군요. 그러자 그들이 즉각 움직였다. 각 사람이 자기 옷을 집어서 계단 꼭대기에 쌓아 임시보좌를 만들고 나팔을 불며 예후가 왕이시다 하고 선포했다. 그리하여 님시의 손자요 여호사밧의 아들인 예후가 요람에게 반역하는 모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한편 요람과 그의 온 군대는 아람왕 하사엘에 맞서 길르앗 라못을 방어하고 있었다. 그때 요람은 아람왕 하사엘과의 전투에서 입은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이스라엘로 물러나 있었다. 예후가 말했다. 그대들이 정말 나를 왕으로 삼기 원한다면 누구도 이 성에서 몰래 빠져나가 이스라엘에 이 소식을 알리지 못하게 하시오. 그런 다음 예후는 전차를 타고 요람이 침상에 누워 요양 중인 이스라엘로 갔다. 마침 유다의 아하시야 왕이 요람을 문병하러 내려와 있었다. 이스라엘 망대에서 근무 중이던 초병이 예후 일행이 오는 것을 보고 말했다. 한 무리의 사람들이 보입니다. 요람이 말했다. 말탄 병사를 보내 그들을 막고 무슨 일이 있는지 묻게 하여라. 말탄 병사가 나가서 예후를 맞이하며 말했다. 무슨 일이 있는지 왕께서 알고자 하십니다. 예후가 말했다. 무슨 일이 있든 말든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냐. 내 뒤로 물러나거라. 초병이 말했다. 그들에게 간 병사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자 왕은 두 번째로 말탄 병사를 보냈다. 병사가 예후에게 이르러 말했다. 무슨 잘못된 일이라도 있는지 왕께서 알고자 하십니다. 예후가 말했다. 잘못된 일이든 아니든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냐. 내 뒤로 물러나거라. 초병이 말했다. 그들에게 간 병사가 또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미친 듯이 전차를 모는 모습이 꼭 님시의 아들 예후 같습니다. 요람이 명령했다. 내 전차를 준비시켜라. 그들은 그의 전차에 말을 맸다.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자 자기 전차를 타고 예후를 만나러 나갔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땅에서 마주쳤다. 요람이 예후를 보고 큰 소리로 말했다. 좋은 날이요, 예후. 예후가 대답했다. 좋기는 뭐가 좋다는 말이요. 당신 어머니 이세벨의 음란한 창녀짓과 주술이 나라를 더럽히고 있는데 어찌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겠소. 요람이 전차를 돌려 도망치면서 아하시야에게 외쳤다. 아하시야, 함정이요. 예후가 활을 당겨 화살을 쏘자 화살이 요람의 양 어깨뼈 사이에 맞아 심장을 관통했다. 요람은 전차 안에 쓰러졌다. 예후가 부관 비갈에게 명령했다. 어서 그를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져라. 너와 내가 그의 아버지 아합 뒤에서 전차를 몰던 때를 기억하느냐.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될 운명을 선고하셨다. 내가 어제 살해당한 나봇과 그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으니 내가 정확히 이 땅 위에서 그 값을 치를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 그를 들어다 이 밭에 던져버려라. 하나님의 말씀이 다 그대로 이루어졌다. 유다 왕 아하시야는 사태를 파악하고 벳하간 쪽 길로 도망쳤다. 예후는 그를 추격하며 외쳤다. 저자도 잡아라. 이블르암 근처 구루로 올라가는 언덕에서 예후의 군대가 전차 안에 있는 아하시야를 찔러 부상을 입혔다. 그는 므깃도까지 갔으나 거기서 죽었다. 그의 측근들이 예루살렘까지 전차를 몰고 가서 다윗성의 가족 묘지에 그를 묻었다. 아합의 아들 요람왕 십일 년에 아하시야가 유다의 왕이 되었다. 예후가 이스라엘에 도착했다는 말을 들은 이세벨은 눈화장을 하고 머리를 만져 단장한 뒤에 유혹하는 모습으로 창가에 서 있었다. 예후가 성문에 들어서자 그녀는 아래를 내려다보며 외쳤다. 무참하게 왕을 죽인 시므리 같은 놈아, 그래 어떠냐. 예후가 창을 올려다보며 외쳤다. 그 위에 내 편이 될 사람이 있느냐. 왕궁 내시 두세 명이 내다보았다. 예후가 그 여자를 아래로 던져라 하고 명령하니 그들이 이세벨을 들어 창밖으로 던졌다. 그녀의 피가 벽과 말에 튀었고 예후는 자기가 탄 말의 말발굽으로 그녀를 짓밟았다. 그런 다음 예후는 안으로 들어가 점심을 먹었다. 점심을 먹으면서 그가 명령했다. 저 저주받은 여자를 거두어서 안장해 주어라. 그래도 왕의 딸이 아니더냐.
그들이 그녀를 묻으러 나갔으나 두개골과 손발 외에는 남은 것이 없었다. 그들이 돌아와서 예후에게 말하니 그가 말했다. 하나님의 말씀, 곧 디셉 사람 엘리야가 전한 말씀이다. 이스라엘 밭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이세벨의 몸은 이스라엘 땅에서 개의 배설물처럼 될 것이다. 옛 친구와 연인들이 이것이 정말 이세벨이 맞는가 하고 말할 것이다.